끌고 있는 이 요가는 도가라 부른다는데
맞아요, 맞아요.
점순이에게 도가를 가르쳐줄 전문가를 모셨다.
신경계가 안정이 되고, 예, 무엇보다도 그것을 통해서 심리적인 안정, 그리고 또 어떤 건강함, 온전한 건강.
벌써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. 말씀만 들어도.
목소리 어, 포스가 있죠.
<laughs>
점순이의 태교를 위한 요가 교실. 자, 온몸의 긴장을 풀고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몸을 쭉, 쭉 늘려줍니다.
어머, 따라하네. 어머, 세상에. 아저씨. 아저씨 어디까지 가세요?
그런 다음 다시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.
<laughs>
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온몸의 에너지를 한데 모으면 서서히 마음은 편안해지고 릴렉스하게 됩니다. 어우, 릴렉스. 주인과 반려견이 함께하는 도가는 실제로 개들이 심리적인 안정을 얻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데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지 점순이는 안정을 취하다 못해 아유, 얜 좋은다 좋아.
그래요.
어휴. 점순이 태교 프로젝트 그 두 번째. 이번엔 아저씨가 두 팔 걷어붙이고 나섰다.
음악. 그래요. 태교 음악.
이게 다 뭐예요?
예, 그 점순이가 이제 출산을 하잖아요. 아늑한 공간을 꾸며주기 위해서 그 산실을 만들려고 하거든요.
아, 산실이야.
예, 예.
점순이가 앞으로 태교는 물론 출산과 그 이후의 육아까지 마음 편히 할 수 있도록 만든 맞춤 공간. 자, 그리고 여기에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으니 바로 태교 음악을 틀어줄 오디오 장비다.
요.
그리고 푹신푹신한 이불까지 깔아주고 나니 음, 뭐 제법 산실 같은 모습을 갖췄다. 비바람 막아주는 아늑한 공간에 견공들의 심리적 안정을 돕는다는 음악까지 흘러나오고 도가를 연습할 넓은 앞마당까지.
아.
야, 이건 뭐 초호화 산실이다. 드디어 이 집의 안방마님 점순이가 행차하신다.
네, 안 움직이고 저기 있어야 말이죠.
이 정성을 안다면 이젠 좀 어, 조신한 모습으로 태교에만 힘써줬으면 하는 바람인데.
여기서 새끼 낳아야 돼. 이쁜 새끼.
아, 걱정하지 마시라니까요. 아들, 딸 꿈을 안고 쑥쑥 날게 그냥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그로부터 한 달 후
네, 저기 있습니다.
어디요?
저쪽이요.
반가운 소식에 다시 찾은 점순이네. 바로 바로 점순이가 출산에 성공한 것이다. 아직 눈도 뜨지 못한 채 꼬물거리며 어미 젖을 찾아무는데 총 세 마리가 건강하게 태어났다.
아이고, 어미가 되더니 점순이 녀석 그 천방지축이던 모습은 어딜 가고. 아유, 제 새끼들을 살뜰히 챙겨주기에 바쁘다. 야, 점순이 몰라보게 달라졌네.
이제 어저께 새끼를 낳은 이후로부터 굉장히 좀 조숙해졌어요. 엄마의 모습을 찾고 앞으로는 이제 애기들을 잘 돌보고 이렇게 이제 행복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
못 말리는 사고 뭉치였던 달마시안 점순이. 그 철부지 같기만 하던 녀석이 이제는 어엿한 어미가 됐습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사랑과 정성으로 잘 보듬어 간다면 새끼들의 육아도 잘 해낼 수 있겠죠. 멸종위기 귀하신 몸이 창공을 날아 머나먼 한국 땅에 상륙했다. 이억 년의 역사에 빛나는 강인한 생명력.
이게 삼 미터 이상 되는 악어가.
샴 악어들이 펼치는 무시무시한 세력싸움, 냉혈 동물들의 뜨거운 사랑과 전쟁. 샴악어의 박진감 넘치는 한국 적응기가 지금 시작됩니다. 경기도 고양시의 한 동물원. 고향 땅 태국을 떠나온 악어들이 기나긴 여정 끝에 드디어 도착했다. 바로 이 상자 안에 최강의 포식자라 불리는 샴악어들이 들어있다는 것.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사육사들은 하나둘 조심스레 옮기기 시작했다. 그리고 서서히 뚜껑이 열리는데, 오, 갑옷을 두른 듯 단단하고 거친 피부에 강렬한 눈빛. 녀석이 바로 멸종위기종 샴악어다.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먼저 밧줄로 악어를 통제해보려 하는데 그때!